나이가 들면서 몸의 변화를 느끼는 순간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예전처럼 힘차지 않고 아무 이유 없이 피곤해지고 마음은 청춘인데 몸은 따라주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특히 50대 이후의 남성들에게 이런 변화는 더 크게 다가옵니다. 부부관계가 예전 같지 않고 에너지가 점점 줄어드는 듯한 느낌, 무기력과 자신감 저하는 삶의 활력까지 빼앗아 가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많은 분들이 이것을 단순한 노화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원인은 훨씬 단순할 수 있습니다. 바로 특정 영양소의 부족 때문입니다. 몸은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활력을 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필요한 자원이 충분히 공급되지 않을 뿐입니다. 특히 비타민의 부족은 혈액순환, 에너지 대사, 호르몬 균형에 큰 영향을 줍니다. 그리고 이 부족은 약국에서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 즉 식단과 습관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오늘은 50대 이후 남성들에게 꼭 필요한 세 가지 비타민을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비타민들은 단순한 영양제가 아니라 활력과 자신감을 지켜주는 삶의 중요한 기반이 될 수 있습니다. 잠시 후에는 많은 분들이 비타민을 섭취하면서도 효과를 전혀 보지 못하는 대표적인 실수와 그 해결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의 몸이 달라질 수 있는 확실한 계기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혹시 이 영상이 도움이 될 것 같다면 잠시 멈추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참여가 앞으로 더 많은 기록을 이어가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첫 번째 비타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단순히 뼈 건강을 위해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 이상인 영양소, 바로 비타민 D입니다. 비타민 D는 햇볕 비타민으로 불립니다. 햇볕을 쬐면 자연스럽게 생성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뼈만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혈액순환과 활력 회복에도 깊이 관여합니다. 비타민 D는 혈관을 넓히고 산화질소 생성을 촉진하여 혈액이 더 원활하게 흐르도록 돕습니다. 이 혈액이 온몸에 충분히 공급될 때 몸은 다시 힘을 얻고 자신감 또한 회복됩니다. 문제는 50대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비타민 D 결핍 상태에 있다는 점입니다. 실내 생활이 많아지고 음식만으로는 충분한 양을 섭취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 부족은 조용히 진행되며 무기력, 활력 저하, 관계의 자신감 상실 등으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해결 방법은 단순합니다. 아침 햇볕 15분, 연어나 고등어 같은 생선, 비타민 D 강화 유제품, 그리고 필요한 경우 보충제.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비타민 D는 첫 번째 열쇠입니다. 혈액이 막힘없이 흐르도록 돕는 스위치, 몸의 활력을 회복시키는 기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혈액이 원활히 흐른다고 해도 그 속에 담긴 에너지가 부족하다면 여전히 몸은 움직이지 못합니다. 따라서 이제 두 번째 비타민을 살펴볼 차례입니다.
비타민 D가 혈액의 흐름을 열어주는 스위치라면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그 혈액 속에 실린 에너지입니다. 아무리 혈액이 잘 순환해도 그 안에 힘을 불어넣는 연료가 없다면 몸은 여전히 무겁고 무기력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 반드시 필요한 영양소가 바로 비타민 B군입니다. 비타민 B군은 흔히 에너지 비타민이라고 불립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 속 영양소를 몸이 실제로 활용할 수 있는 에너지로 바꾸는 중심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즉 먹고 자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그것을 제대로 쓰게 만드는 점화 플러그 같은 것이 바로 비타민 B군입니다. 많은 50대 이후 남성분들이 나는 충분히 자는데 왜 이렇게 피곤할까? 규칙적으로 먹고 있는데 왜 힘이 없을까? 이런 고민을 하십니다. 대부분의 경우 비타민 B군 부족에서 비롯된 증상일 가능성이 큽니다. 몸은 음식을 섭취해도 비타민 B가 충분하지 않으면 그 에너지를 제대로 전환하지 못합니다. 결과적으로 낮에도 꾸벅꾸벅 졸리고 머리는 멍하며 활동에 대한 의욕은 점점 사라집니다. 비타민 B군은 또 다른 중요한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적혈구 생성입니다. 적혈구는 산소를 실어 나르는 세포입니다. 이것이 부족하면 뇌, 근육, 그리고 신체 전반이 필요한 산소를 받지 못합니다. 그 결과 지구력은 떨어지고 집중력은 낮아지며 삶의 활력은 점점 흐려집니다. 이것은 단순히 체력 저하가 아니라 정신적 활력 상실로 이어집니다. 문제는 나이가 들면서 몸이 비타민 B군을 흡수하는 능력이 크게 떨어진다는 점입니다. 고기, 달걀, 유제품을 충분히 먹어도 몸에서 흡수하지 못하면 소용이 없습니다. 특히 비타민 B12는 50대 이후 남성들이 가장 많이 부족해지는 영양소 중 하나입니다. 이 부족이 쌓이면 피로, 무기력, 집중력 저하뿐 아니라 관계에서의 자신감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해결책은 단순합니다. 첫째, 활성형 비타민 B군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B12는 시아노코발라민보다는 메틸코발라민 형태가 흡수율이 훨씬 높습니다. 둘째, 꾸준히 섭취하는 것입니다. 비타민은 단기적인 약이 아니라 매일 쌓여야 하는 기초 자원입니다. 셋째, 식단과 병행하는 것입니다. 통곡물, 녹색 채소, 고기, 달걀 등과 함께 섭취하면 몸은 더 잘 흡수합니다. 이 단순한 원칙만 지켜도 몸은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 낮에 졸음이 줄고 머리가 맑아지고 무엇보다 예전 같은 의욕이 살아납니다. 비타민 B군은 단순한 영양제가 아니라 삶의 엔진을 되살리는 점화 장치입니다. 여기까지가 두 번째 비타민입니다. 혈액이 원활히 흐르고 그 속에 에너지가 충만해졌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남은 것은 무엇일까요? 혈관과 세포를 보호하고 남성 호르몬의 균형을 지켜주는 마지막 방패가 필요합니다. 혈액의 흐름을 열어주는 비타민 D, 그 혈액 속에 에너지를 채워 넣는 비타민 B군. 이제 세 번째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바로 비타민 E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비타민 E를 피부 건강이나 노화 방지와 관련된 영양소로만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비타민 E의 극히 일부일 뿐입니다. 비타민 E는 특히 50대 이후 남성에게 있어 몸과 마음을 동시에 지켜주는 강력한 수호자입니다. 첫째, 비타민 E는 항산화제입니다. 우리 몸은 나이가 들면서 산화 스트레스라는 보이지 않는 공격을 받습니다. 산화 스트레스는 세포를 손상시키고 혈관을 굳게 만들며 호르몬 균형을 무너뜨립니다. 이 변화는 하루아침에 드러나지 않습니다. 조용히 그러나 꾸준히 진행되면서 몸의 활력을 조금씩 빼앗아 갑니다. 비타민 E는 이 과정을 막아줍니다. 혈관을 유연하게 유지하고 혈액이 원활히 흐르도록 돕습니다. 즉, 필요한 곳에 산소와 영양소가 제대로 전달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혈액이 막힘없이 흐른다는 것, 이것은 곧 활력, 자신감, 회복력으로 이어집니다. 둘째, 비타민 E는 호르몬 균형을 지원합니다. 50대 이후 남성은 남성 호르몬 수치가 서서히 떨어집니다. 이 수치가 낮아지면 에너지가 줄고 집중력이 흐려지며 무엇보다 자신감이 약해집니다. 이것은 단순히 침실에서의 문제가 아니라 삶 전반의 태도와 기운을 바꾸는 중요한 요인입니다. 비타민 E는 남성 호르몬이 더 잘 생성되고 유지되도록 돕습니다. 셋째, 비타민 E는 회복력을 강화합니다. 운동 후 피로가 오래가거나 작은 스트레스에도 쉽게 지치는 이유, 그 이면에는 세포 회복 능력의 저하가 숨어 있습니다. 비타민 E는 산화 손상을 줄이고 세포 재생을 촉진하여 몸이 더 빨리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렇다면 비타민 E는 어디서 얻을 수 있을까요? 대표적인 음식으로는 아몬드, 해바라기씨, 올리브 오일, 시금치, 브로콜리 같은 녹색 채소가 있습니다. 이러한 식품을 매일 식단에 조금씩 포함하면 자연스럽게 비타민 E를 보충할 수 있습니다. 음식만으로 충분하지 않다면 천연 원료 기반의 고품질 보충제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중요한 점은 꾸준함입니다. 비타민 E는 단기 효과를 기대하기보다는 오랫동안 몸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매일의 습관 속에서 조금씩 쌓여야 그 진가를 발휘합니다. 비타민 E를 꾸준히 챙기는 사람들은 몇 주, 몇 달 뒤 몸과 마음에서 변화를 느낍니다. 더 맑아진 정신, 더 강해진 체력, 그리고 다시 살아나는 자신감, 마치 삶과 다시 연결된 듯한 활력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세 가지 비타민이 모두 모였습니다. 비타민 D, 비타민 B군, 비타민 E. 혈액을 열고 에너지를 채우고 몸과 호르몬을 지켜주는 조합. 이 세 가지가 함께 작용하면 몸속에서는 놀라운 시너지 효과가 일어납니다. 앞서 우리는 세 가지 비타민을 각각 살펴봤습니다.
비타민 D는 혈액순환의 스위치, 비타민 B군은 에너지 생산의 불꽃, 비타민 E는 호르몬과 세포를 지켜주는 방패. 각각만으로도 충분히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하지만 진짜 변화는 이 세 가지가 함께 작용할 때 일어납니다. 비타민 D가 혈관을 열어주면 산소와 영양소가 더 잘 흐릅니다. 비타민 B군은 그 흐르는 산소와 영양소를 즉시 에너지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비타민 E는 혈관을 보호하고 호르몬 균형을 유지하며 이 모든 과정이 흔들리지 않도록 지켜줍니다. 결과적으로 혈액순환, 에너지 생산, 호르몬 조절이 삼각구도를 이루게 됩니다. 하나가 부족하면 다른 것들도 제 역할을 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세 가지가 조화를 이루면 몸은 완전히 다른 리듬을 회복합니다. 이 변화는 작은 신호부터 시작됩니다. 아침에 눈을 뜰 때 무겁던 몸이 조금 더 가볍게 일어납니다. 낮에는 머리가 맑아지고 집중력이 높아집니다. 저녁에도 여전히 에너지가 남아 가족과 시간을 보낼 힘이 생깁니다. 이런 일상 속 변화가 쌓이면 삶의 질 자체가 바뀝니다. 활력이 늘어나면 자연스럽게 움직임이 많아집니다. 움직임이 많아지면 혈액순환은 더욱 활발해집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호르몬 분비가 원활해지고 그 결과 다시 에너지와 자신감이 되살아납니다. 이것이 바로 긍정의 순환고리입니다. 세 가지 비타민은 단순히 영양소가 아닙니다. 마치 맞물린 톱니바퀴처럼 서로를 밀어 올리며 몸 전체의 균형을 회복시킵니다. 단독으로는 절반의 효과만 보일 수 있지만 함께할 때는 그 힘이 배가 됩니다. 특히 50대 이후의 몸은 회복 속도가 늦어지고 음식에서 영양을 흡수하는 능력도 줄어듭니다. 따라서 작은 부족이 쌓이면 금세 피로와 무기력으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이때 세 가지 비타민을 동시에 보충하면 그 약한 고리가 단단히 채워집니다. 예를 들어 비타민 D가 혈관을 열어주었는데 비타민 B군이 부족하다면 몸은 여전히 무기력합니다. 비타민 B군이 에너지를 채워주었는데 비타민 E가 부족하다면 혈관과 호르몬은 손상되기 쉽습니다. 하지만 세 가지가 동시에 채워지면 몸은 빠르게 그리고 균형 있게 회복됩니다. 이 시너지 효과는 단순한 체력 향상에 그치지 않습니다. 정신적인 활력, 삶의 태도, 가족과의 관계에도 변화를 가져옵니다. 몸이 강해지면 마음도 강해집니다. 다시 웃게 되고, 다시 도전하게 되고, 다시 연결되게 됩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균형입니다. 어느 하나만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세 가지를 함께 챙기는 것. 이 균형이 바로 중년 이후 남성 건강의 핵심 비밀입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함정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시너지 효과를 제대로 경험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비타민을 잘못된 방식으로 섭취하기 때문입니다. 저가 제품, 흡수율 낮은 형태, 불규칙한 습관, 이런 실수들이 노력의 결과를 무너뜨립니다. 세 가지 비타민의 역할과 그 시너지 효과는 분명합니다. 혈액순환을 돕는 비타민 D, 에너지를 불러오는 비타민 B군, 그리고 몸과 호르몬을 지키는 비타민 E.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 비타민들의 힘을 제대로 경험하지 못합니다. 왜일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잘못된 방식으로 섭취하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실수는 품질을 따지지 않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약국이나 온라인에서 비타민이라는 단어만 보고 선택합니다. 가격이 저렴하면 혹은 유명 브랜드라고 하면 별다른 확인 없이 구입합니다. 하지만 비타민은 모두 같지 않습니다. 흡수율이 낮은 합성 원료, 몸에서 활성화되지 않는 형태의 성분, 불필요한 첨가물이 많은 제품, 이런 제품은 먹어도 몸에서 거의 쓰이지 못하고 그대로 배출됩니다. 대표적인 예가 바로 비타민 B12입니다. 많은 보충제가 시아노코발라민 형태를 사용합니다. 이 성분은 몸에서 메틸코발라민으로 전환되어야만 실제로 에너지 생산에 사용됩니다. 하지만 50대 이후에는 이 전환 능력이 크게 떨어집니다. 결국 먹어도 효과가 없고 나는 왜 변화가 없지? 하고 실망합니다. 따라서 활성형 비타민을 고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타민 B12라면 메틸코발라민, 비타민 D라면 D3 형태처럼 몸이 바로 활용할 수 있는 것을 선택해야 합니다. 두 번째 실수는 용량을 고려하지 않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많이 먹으면 좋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영양소는 음식과 같습니다. 적당한 양이 몸을 살리지만 과도한 양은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비타민 D와 E는 지용성 비타민입니다. 물에 녹아 바로 배출되는 수용성 비타민과 달리 체내에 축적될 수 있습니다. 즉, 필요 이상으로 많이 먹으면 몸의 균형이 깨지고 부작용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중요한 것은 검진이나 전문가의 권고를 참고하여 자신에게 맞는 적정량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실수는 꾸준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비타민을 한두 번 먹고 효과가 없다고 단정짓는 경우가 많습니다. 몸은 하루아침에 변하지 않습니다. 오랜 시간 부족했던 영양소를 채우려면 꾸준히 일정한 리듬 속에서 보충해야 합니다. 하루는 먹고 하루는 빼먹고 생각날 때만 챙기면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비타민은 약이 아니라 매일 쌓아 올리는 기초 자원입니다. 따라서 매일 같은 시간에 습관적으로 챙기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번째 실수는 식단과 분리하는 것입니다. 보충제만 믿고 식습관을 소홀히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영양의 기본은 언제나 음식입니다. 보충제는 말 그대로 보충제입니다. 균형 잡힌 식단 위에 더해질 때 진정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달걀과 통곡물을 함께 먹고 비타민 B를 섭취한다면 흡수율은 훨씬 좋아집니다. 점심에 올리브 오일 샐러드와 견과류를 더하면 비타민 E가 자연스럽게 보충됩니다. 이렇게 음식과 보충제가 함께할 때 몸은 더 큰 힘을 얻게 됩니다. 다섯 번째 실수는 자신의 상태를 확인하지 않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남들이 먹으니까 나도 먹어야지 하고 따라합니다. 하지만 개인의 생활 습관, 식습관, 활동량, 건강 상태에 따라 필요한 영양소의 양은 달라집니다. 실내 생활이 많은 분은 비타민 D 부족이 심할 수 있습니다. 육류를 적게 먹는 분은 비타민 B12가 부족할 가능성이 큽니다. 혈액순환에 문제가 있는 분은 비타민 E의 항산화 효과가 더 절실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고 혈액검사를 통해 수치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정확히 어떤 영양소를 얼마나 보충해야 하는지 더 뚜렷하게 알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실수는 빠른 결과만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일주일 먹었는데 왜 그대로지? 한 달째인데 큰 차이가 없네? 이런 조급함 때문에 많은 분들이 중도에 포기합니다. 비타민은 몸속 시스템을 재건하는 과정입니다. 적어도 몇 주, 몇 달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중요한 것은 단기적인 변화가 아니라 장기적인 균형과 회복입니다. 이처럼 흔한 실수들을 피하면 비타민의 힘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몸이 가벼워지고 정신이 또렷해지며 무엇보다 자신감이 되살아납니다. 이것은 특별한 약의 효과가 아니라 몸이 본래 가진 회복 능력이 제대로 작동하기 시작한 결과입니다. 따라서 기억해야 할 핵심은 단순합니다. 품질을 따지라. 올바른 용량을 지켜라. 매일 꾸준히 챙겨라. 식단과 함께 관리하라. 내 몸의 상태를 확인하라. 조급해하지 말고 기다려라. 이 6가지 원칙만 지켜도 많은 중년 남성들이 잃어버렸던 활력과 자신감을 되찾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남은 것은 단 하나입니다. 이 비타민들을 매일의 생활 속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 지금부터 구체적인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세 가지 비타민의 역할과 그 시너지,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범하는 실수와 그 해결책까지 살펴봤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하나입니다. 이 비타민들을 어떻게 매일의 삶 속에서 꾸준히 실천할 수 있을까? 사실 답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거창한 비법이나 특별한 장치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몸이 원하는 것은 단순하고 꾸준한 습관입니다. 작지만 의도적인 선택. 그것이 쌓일 때 몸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먼저 아침입니다. 눈을 뜨자마자 따뜻한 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 그 다음은 비타민 B군입니다. 아침 식사와 함께 챙기는 것이 좋습니다. 통곡물, 빵, 달걀, 채소와 함께 비타민 B 보충제를 섭취하면 흡수율은 훨씬 높아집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매일 같은 시간에 챙기는 것입니다.
몸은 규칙적인 리듬 속에서 가장 잘 기능하기 때문입니다. 아침 식사 후에는 햇볕을 쬐어야 합니다. 15분에서 20분 정도 가볍게 산책을 하며 햇볕을 맞는 것만으로도 비타민 D가 생성됩니다. 만약 날씨가 흐리거나 실내 생활이 많아 햇볕을 쬐기 어렵다면 비타민 D3 보충제를 활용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 단순한 습관이 혈액순환의 첫걸음을 열어줍니다. 점심에는 견과류를 곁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아몬드, 호두, 해바라기씨 같은 견과류 한 줌, 여기에 올리브 오일을 곁들인 샐러드를 추가하면 비타민 E를 충분히 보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항산화 효과가 높아지고 혈관과 호르몬이 보호됩니다. 저녁은 가볍게 회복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 연어나 고등어 같은 생선 또는 두부와 시금치 같은 식재료를 활용하면 비타민과 단백질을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 지나치게 기름지고 무거운 음식은 피하고 신체가 편안히 회복할 수 있는 식단을 구성해야 합니다. 이러한 루틴을 매일 반복하면 몸은 서서히 변화를 보여줍니다. 아침에 눈을 뜰 때의 가벼움, 낮 동안의 집중력과 활력, 밤의 숙면과 회복, 그리고 무엇보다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자신감이 다시 살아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비타민은 약처럼 단기간에 효과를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몸의 기초를 다시 세우는 자원이기 때문에 몇 주, 몇 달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이어간다면 반드시 눈에 보이는 변화가 찾아옵니다. 몸은 배신하지 않습니다. 돌본 만큼 채워준 만큼 반드시 보답합니다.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비타민 D는 혈액순환의 열쇠, 비타민 B군은 에너지의 불꽃, 비타민 E는 호르몬과 회복의 수호자. 세 가지가 함께할 때 몸은 긍정의 순환 고리를 만들어냅니다. 혈액이 흐르고 에너지가 생기며 호르몬이 균형을 유지하는 것. 그 결과 삶 전체가 달라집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이라면 이미 첫 걸음을 내디딘 것입니다. 나는 아직 강해질 수 있다. 내 몸은 다시 살아날 수 있다. 이 믿음을 가지는 순간부터 변화는 시작됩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오늘 들은 내용을 그냥 흘려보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지금 당장 작은 습관부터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아침 햇볕 15분, 비타민 B 보충제 하나, 견과류 한 줌. 이 작은 행동들이 쌓여 당신의 몸과 삶을 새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의 기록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참여가 앞으로 더 많은 기록을 이어가는 힘이 됩니다. 그리고 주변에 이 메시지를 꼭 들어야 할 분이 있다면 함께 공유해 주세요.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채널의 다른 영상도 확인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당신의 삶 속에서 다시 힘과 활력이 샘솟기를 바랍니다.